응? 누구야?
어, 어, 경민이네. 여보세요?
어, 잘 잤냐?
어, 잘 잤지.
야, 씨, 아니 어젯밤에.
야, 이 새끼야!
우리 오늘 뭐 먹지?
오늘? 음, 국밥 어때?
오, 괜찮은데?
그치, 그치, 괜찮지?
응, 응, 떡볶이 맛있겠다.
어? 떡볶, 아니, 떡볶이 말고 국밥.
나도 진짜 오늘 딱 떡볶이 땡겼거든. 우리 진짜 천생연분이다. 그치?
어, 어, 그니까, 어. 아니, 수정아, 근데 떡볶이 말고 딴 거 어때? 나 매운 거 잘 못 먹잖아.
아, 맞다, 맞다. 그치. 그럼 딴 거 뭐 먹지?
그냥 무난하게 감자탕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오, 좋다, 좋다.
그치?
마라탕 진짜 맛있겠다.
그래, 어, 마라탕 먹자.
근데 오빠 컨디션 괜찮아?
어? 컨디션? 왜?
어제 피곤하다고 일찍 잤잖아.
아, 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난 오빠가 저녁 다섯 시에 잔다고 하는 거 처음 봤잖아.
아, 어제 유독 갑자기 피곤하더라고.
근데 그럼 한 열다섯 시간은 잤을 텐데 아직도 피곤해 보여. 무슨 밤샌 사람 마냥.
그니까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냐 진짜.
응? 누구야?
어, 어, 경민이네.
경민 오빠?
어,
끊었어?
어, 어, 나중에 내가 따로 전화하게. 아, 이 새끼 왜 자꾸 걸어?
그냥 받아.
어?
그냥 받으면 되지 왜 그래. 내가 경민 오빠 모르는 것도 아니고.
어, 어. 여보세요?
어, 잘 잤냐?
어, 잘 잤지.
야, 씨, 아니 어젯밤에.
야, 이 새끼야!
아, 씨발 깜짝이야. 뭐해?
나 그저 수정, 수정이랑 같이 있어, 수정이랑.
뭐? 아니 넌 어제 밤새고 어떻게 데이트를 하냐?
야, 이 새끼야!
아이씨, 왜 자꾸 소리 질러 새끼야. 귀 아파.
나, 나, 나 지금 차에서 통화 중이야, 차에서.
어, 야, 그 어머니 밤 다 세드렸냐? 너 어머니가 어제 밤 많이 사오셔서 몇 개인지 같이 셌다며.
어, 그치. 밤을 샜지, 어.
넌 진짜 효자다 진짜로. 넌 어떻게 그렇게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여친한테도 잘하냐?
오빠 안녕하세요.
어, 그래 수정아. 어, 오랜만이다.
그니까요. 잘 지내셨죠?
어, 난 뭐 그냥저냥 지냈지. 어.
근데 어젯밤에 저희 오빠랑 뭐 하셨어요?
어? 아, 아이 뭐 별- 별거 안 했어. 그냥 롤 몇 판 했지.
왜 나한테 잔다고 거짓말했어?
아이 새끼야, 뭘 롤이야. 우리 어제 아무것도 안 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내가 다른 날이랑 착각했다.
바로 어제 일을 착각한다고?
아, 아, 이 새끼 요즘 치매기 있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나 병원 갔더니 치매 초기래. 어.
스물아홉인데 치매라고?
아, 너 모르는구나. 요즘 젊은 사람들도 치매 많이 걸린대.
근데 누구세요?
아, 아, 이 새끼 이거 또 치매 도졌네. 너 빨리 약 먹어, 새끼야.
누구신데 욕질이세요, 씨발놈아.
어, 약 먹어 빨리. 끝난다. 야, 큰일이다 진짜. 어떻게 이 나이에 애가 이렇게 돼가지고.
솔직히 말해.
뭐, 뭐가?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
뭐, 뭔 소리야. 내가 숨기긴 뭘 숨겨. 아, 이 새끼는 왜 또 전화해?
받아.
어? 아니, 그냥 나중에 내가 따로.
받으라고.
어, 여보세요?
어, 아, 대가리 존나 아프다.
그럼 병원을 가야지, 새끼야. 왜 나한테 전화해? 끊는다.
아니, 야, 우리 어제 몇 차까지 달려?
아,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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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플! 메, 메이플 전직 몇 차까지 달렸냐고?
뭔 개소리야, 미친놈아.
아니, 너 지금 메이플 얘기하는 거잖아, 메이플. 맞지? 어? 메이플 맞지?
오, 오, 그치 그치. 우리 전직 몇 차까지 했지?
그 사 차 사 차.
아, 어쩐지 사 차까지 찍어서 이렇게 대가리가 아팠구나. 어, 어, 수정이구나.
민식 오빠,
어,
어제 저희 오빠랑 메이플 하셨다고요?
맞아. 어, 요새 메이플 재밌더라고.
잤다며?
아이, 미안해. 오랜만에 좀 하고 싶어가지고.
하... 근데 민식 오빠는 지난주에 어머님 돌아가셨다면서 게임도 하고 생각보다 괜찮으시네요.
어? 아니, 우리 엄마가 왜?
야, 민식아! 너, 너 지, 지난주에 진짜 엄청 많이 울었잖아. 그지? 내가 너네 어머니 장례식 가서 진짜 우리 서로 끌어안고 진짜 어? 펑펑 울었잖아. 그치?
아니, 씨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우리 엄마가.
야야야, 근데 내가 그때 현금이 없어서 조의금 못 줬잖아. 우리가 그래도 몇 년 친구인데 이십은 줘야지. 그치? 오늘 바로 보내줄게. 알았지?
삼십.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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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고맙다, 진짜. 내가 진짜 너 덕분에 극복했다, 진짜로.
그래, 새끼야. 힘내고 내가 나중에 또 연락할게. 알았지?
어, 그래. 데이트 중인데 미안하다. 연락해.
어, 그래요. 카톡해, 카톡.
어.
야, 어제 뭐 했는지 솔직히 말해 진짜.
어, 왜?
뒤지기 싫으면.
아, 아, 잠깐만, 수정아. 급동, 급동!
갑자기 뭔 급동이야! 빨리 말 안 해!
나, 나 빨리 갔다 올게. 아이씨, 불안해 죽겠네 진짜. 어제 멤버 중에 이제 병철이만 남았으니까 빨리 전화해서 입단속 시켜야겠다. 어, 야, 병철아! 나 지금 수정이랑 같이 있는데 너 괜히 나한테 전화해서 어제 얘기하면 절대 안 돼 진짜. 알았어? 아니, 나 지금 운전 중인데 계속 블루투스 통화로 연결돼가지고 수정이가 통화 내용 다 듣는다고. 여보세요? 야, 병철아! 왜 대답이 없어 이 새끼. 안 들리냐? 야!
상훈, 집 잘 들어갔지? 아니, 어제 진짜 개레전드 아니었냐? 헌팅 성공률 역대급이었어, 진짜. 아, 근데 너 어제 그 머리 긴 애랑 분위기 좋던데 어떻게 됐냐? 뭐야, 왜 전화해놓고 아무 말도 안 해? 여보세요?